아니, 세 분은 어떤 사람 보면 좀 미래를 함께하고 싶다 이런 생각 드나요?
<laughs> 배우병.
나한테 잘 챙겨주면 좋죠. 그러니까 아무리 밖에서 부정적이고 해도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나한테 잘 챙겨주면 음, 괜찮죠.
잘 챙겨준 사람? 예. 어. 잘 챙겨준 사람? 재균 씨는?
응.
저도 말해보고 그 어렸을 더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는 이제 외모를 보고 많이 이제
예. 어, 어.
음.
그런 걸 느꼈었는데 요즘에는
이거 봐야지.
아, 지금 어리지 않아요?
지금 어린데
예. <laughs> 아, 재균 씨 지금 굉장히 어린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니, 스물다섯이라면서요.
이렇게 예, 옛날
예, 아, 어리지.
아, 그럼 되게 어린 거 아니죠.
아 이게 조선시대
그래?
아, 그럼요.
때는 한 애 세 명 난 나이니까 예.
어. <laughs>
아이고, 마인드가 좋네요.
아이고, 그러니까요.
예.
굉장히 좋아.
아, 초등학생 보냈네, 나는.
예.
<laughs>
<laughs>
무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어. <laughs> 예.
애 고등학교 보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떤 사람?
네.
그래서 이제 말이 잘 통하고 좀 그냥 느낌이 좋은 사람?
음.
아, 필.
아, 느낌 좋은 사람.
음.
필
외모는
필, 필.
바로.
전혀 안 봐요.
어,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예. 저는 그리고 좀 이제 살집이 있으신 분을 되게 좋아해요.
아,
살집이라고 하면서 손을 제
음. <laughs>
<laughs> 에이, 손 너무.
쪽으로 굳이, 아니, 저 선택 안 하셔도 되니까 살집 하면서 왜 제 쪽으로 손을 이렇게
아니,
<laughs>
보내시는 건지 보기를 대자고.
그 죄송합니다.
예.
잠깐 이거 끄고 잠깐 싸우고 시작할까요?
예. <laughs>
예?
<laughs> 선데이 씨는 어떤 사람?
아,
좀,
아하, 참.
저는 어, 음, 많은 어려운 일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
어려움을 많이.
좋아요.
아, 경험은 많으면서
아, 남자분이?
예, 경험이
어.
순수한 사람?
많지만 하지만 뭐 정말 얘기해보면 순수하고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음, 순수.
헉, 나네, 나. 예.
근데 동료보다는 네, 아무래도
는 싫고. 음.
아이, 그럼 안.
제가 음, 저랑
알겠습니다.
배우병 있으면 안 돼.
같은 일을 안 하는 <laughs> 맞아요.
예.
배우병 있으면 안 돼.
배우병. 배우병 있으면 안 돼.
<laughs>
<laughs>
지금 려욱 씨 약간 배우병 있어, 지금.
옮을까 봐 무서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려욱 씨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어. 아, 저는 약간 미래를 함께하고 싶은 스타일은 좀 이뻐야 돼요. 예.
<laughs>
마음, 마음이,
솔직하다, 솔직하다.
와,
마음이.
아, 마음이.
진짜. 아, 마음.
어, 마음이 진짜 이뻤으면 좋겠고.
얼굴도 이뻤으면 좋겠잖아요.
아니, 뭐, 그거는 뭐, 예.
아, 진짜 배우병이다, 진짜.
참. <laughs>
<laughs>